용돈 벌겠다고 요양보호사 시작했는데 몸이 도저히 못 버티겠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20년 넘게 직업 상담을 해온 이수빈입니다. 방금 들으신 말씀은 오늘 상담실에서 만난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는 61세 김인숙 선생님의 이야기예요. 아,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런 고민하고 계신 분들 너무 많아요. 나이 들어서도 사회와 연결되고 싶고 경제적으로도 독립적이고 싶은 마음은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현실은 만만치 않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교육 공짜로 받고 요양보호사보다 매달 100만 원 이상 더 벌 수 있는 새로운 일자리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 시니어분들만을 위한 숨겨진 일자리 정보와 정부 지원금 소식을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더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거든요. 이제부터 중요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요양보호사 현실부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희 상담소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요양보호사 일을 그만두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체력적인 부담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어르신들을 옮겨드리고 씻겨드리고 하루 종일 허리를 굽히고 서 있어야 하잖아요. 60대에 이런 일을 계속하기엔 정말 힘들어요. 두 번째, 야간 근무가 있다는 점이에요. 젊을 때도 밤잠 설치는 게 힘든데 나이 들어서 밤새우고 나면 다음날 몸이 말을 안 들어요. 회복도 더뎌지고요. 세 번째, 월급이 생각보다 적어요. 최저임금 수준에서 조금 더 받는 정도죠. 그런데 몸은 그렇게 힘든 거예요. 실제로 통계를 보면요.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가진 분이 291만 명이나 되는데 실제로 현장에서 일하는 분은 66만 명뿐이에요. 나머지 분들은 다 어디 갔을까요? 바로 이런 현실 때문에 일을 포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묻죠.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없을까요? 몸은 덜 힘들면서도 보람 있는 일은 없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요즘 60대 여성분들 사이에서 조용히 입소문 타고 있는 일이 있거든요. 바로 맘시터라는 일이에요. 처음 들으면 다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에이, 이 나이에 무슨 애를 봐요? 우리 손주도 하루 보면 녹초가 되는데.
그런데요, 막상 시작해보신 분들은 입을 모아 말씀하세요. 아, 이거 정말 다르네요. 생각보다 훨씬 괜찮아요. 맘시터가 뭐냐면요. 단순히 아이를 맡아 키우는 게 아니에요. 정해진 시간에 아이와 함께 놀아주고 간단한 간식 챙겨주고 안전하게 곁에서 지켜봐주는 역할이에요. 쉽게 말해서 아이의 하루 친구가 되어주는 거죠. 그리고 요즘 부모님들이 어떤 분을 원하는지 아세요? 바로 인성 좋고 따뜻한 어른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시니어분들을 더 선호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아이가 할머니 같은 분과 시간을 보내면서 예의도 배우고 따뜻한 정도 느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거든요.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 내가 일하고 싶은 시간에만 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전에만, 주 3일만 이렇게 유연하게 스케줄을 짤 수 있어요. 맘시터가 왜 60대 분들에게 좋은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첫째, 체력 부담이 훨씬 적어요. 요양보호사처럼 무거운 환자분을 옮기거나 밤을 새우거나 하루 종일 허리 굽히고 서 있을 필요가 없어요. 아이와 함께 앉아서 책도 읽어주고 간단한 놀이도 해주고 그 정도예요. 둘째, 정서적으로 힐링이 돼요. 요양보호사 일은 아무래도 아픈 분들을 돌보다 보니까 마음이 무거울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아이들은 다르죠. 웃음소리도 크고 순수하고 함께 있으면 오히려 힘이 난다고 하세요. 셋째, 집 근처에서 일할 수 있어요. 요즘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 걸어서 5분 거리 집에 가는 경우가 많아요. 지하철이나 버스 탈 필요도 없고 피곤한 출퇴근 스트레스도 없어요. 넷째, 일하는 시간을 내가 정할 수 있어요. 몸이 안 좋은 날은 쉬고 개인 일정이 있는 날은 피하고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선생님, 정말 돈이 될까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아요. 처음에는 다들 반신반의하죠. 애 좀 봐주는 일로 그렇게 돈을 번다고? 실제로는 어떨까요? 처음 시작할 때는 건당 2만 원, 3만 원 이렇게 시작해요. 그런데 꾸준히 하다 보면 부모님들과 신뢰가 쌓이면서 상황이 달라져요. 제가 상담한 분 중에 68세 김영희 선생님이 계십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하루 3시간 정도만 하셨는데요. 지금은 고정으로 맞는 집이 3곳이나 생겼습니다. 하루에 2집, 3집을 연속으로 방문하시다 보니 집당 3시간만 계산해도 하루 9시간 정도 됩니다. 이렇게 주 5일 꾸준히 활동하시면서 현재는 월 250만 원 정도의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사실, 꾸준히 활동하면 월 250만 원은 물론 많게는 300만 원 이상까지도 가능합니다. 또 중요한 점은 조건에 따라 시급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아이 2명 이상을 맡거나 맞벌이 부부의 저녁 돌봄을 맡는 경우에는 일반보다 시급이 높아져 1만 5천 원에서 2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신뢰가 쌓이면 같은 가정에서 꾸준히 다시 의뢰가 들어오고 방학이나 휴일 돌봄까지 이어지면서 안정적인 수입으로 연결됩니다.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되나요? 정말 간단해요. 첫 번째, 스마트폰에 맘시터 앱을 깔아요. 대표적인 게 맘시터, 아이돌봄, 차일드케어 이런 앱들이 있어요. 두 번째, 간단한 프로필을 작성해요. 자기소개, 활동 가능한 지역, 가능한 시간대, 이런 것들이요. 세 번째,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 돌봄 교육을 받아요. 앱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온라인 강의가 있어요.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면 누구나 수료할 수 있어요. 더 제대로 배우고 싶으시면 구청이나 주민센터에서 하는 국비 교육도 있어요. 아이돌봄 서비스 양성과정, 맘시터 기초교육 이런 이름으로 정기적으로 열려요. 대부분 무료고 교육 이수하면 수료증도 줘요. 무엇보다 좋은 건 이 모든 걸 국비로 무료 교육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구청이나 주민센터, 여성새로일하기센터에서 진행하는 아이돌봄 교육과정을 통해 돈 한 푼 안 들이고 새로운 일자리를 시작할 수 있어요. 게다가 이 수료증이 있으면 부모님들이 훨씬 더 신뢰해요. 선택 우선순위에 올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국비 교육의 또 다른 장점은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과 함께 배운다는 거예요. 서로 의지도 되고 정보도 나누고 외롭지 않게 시작할 수 있어요. 실제로 활동 중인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처음엔 아이 돌봄이 부담스러웠지만 막상 해보니 생각보다 수월했고 아이들 덕분에 오히려 힘을 얻는다. 또 요양보호사처럼 무릎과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아서 체력 부담은 줄고 정서적 만족은 더 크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왜 진작 시작하지 않았을까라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여러분, 60대라고 해서 선택지가 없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과 인생의 지혜가 가장 빛나는 나이예요. 요양보호사로 지친 마음, 이제는 내려놓으셔도 돼요. 체력 부담 적고 마음 따뜻해지고 보수도 좋은 일, 바로 맘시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직 망설이고 계시다면 앱부터 한번 열어보세요.
만약 앱 설치가 어렵다면 가까운 구청 주민센터 여성새로일하기센터에서 진행하는 국비 아이돌봄 교육과정을 통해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관들은 신청부터 교육까지 직접 안내해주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서툰 분들도 부담 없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 신청부터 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 이막을 그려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더 많은 시니어 일자리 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